왔다 왔다. 와, 씨, 용치가 이렇게 빨고 간다고? 설마. 그렇지, 용치 아니다. 에? 뭐냐? 네, 안녕하십니까. 용왕의 오른팔입니다. 에, 오늘 금오도로 감성돔 낚시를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카메라 켜기 전에 음, 사십 센티미터급 아, 감성돔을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지금 일 점 오 호째로 잡고 있고 원줄 이 호, 일 호대 낚싯대 오공공대입니다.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로 쓰고 있는데 일단 낚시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가 지금 아침에 이 템이 골든타임이라 일단 좀 낚시를 해 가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반응할 것 같아서 혼모시를 좀 이어놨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들어가죠. 들어가죠. 자, 아, 뭐냐. 상사리입니다. 상사리. 하늘 이렇게 계속 삼켜보냐. 어, 감생이다. 감생이, 감생이. 감생이 들어옵니다. 아, 감생입니다. 감생이. 어, 벤치네, 벤치. 벤치. 벤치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씨알 좀 벤치. 어이구, 다행이다. 올라와서 터졌어. 힘을 써라. 용치들 이제 그냥 올라오네. 용치들 올라와. 볼락이네요. 볼락. 힘을 써라. 아, 용치네. 들어가는데요. 힘을 써라. 힘을 써라, 이것들아. 아, 이 용치들이요. 옥수수로 좀 바꿔봐야 되나? 좀 트는데? 아, 용치네. 이것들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?
하네. 아, 자, 한번, 우, 뭐냐, 뭐냐, 뭐냐. 쑥 가져 들어왔는데요. 아, 터지면 안 된다. 참돔입니다. 참돔. 아, 참돔이 있었네요. 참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자, 괜찮은 시간에 참돔 한 마리 올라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
잠깐 휴식 좀 하겠습니다. 휴식. 도저히 안 되겠네. 와, 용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. 아홉 시 오십 분이 만조거든요. 이제 물이 다 찼습니다. 이제 날물로 이제 바뀔 때가 돼가네요. 물돌이 타임입니다. 이제 일 쿼터 끝났고요. 이제 이 쿼터 들어갑니다. 이 쿼터. 왔다 왔다. 와, 씨, 용치가 이렇게 빨고 간다고? 설마. 그렇지, 용치 아니다. 에? 용치가 아니야. 와, 다 파고든다, 파고든다. 뭐냐? 이게 뭐냐, 이거? 헤헤. 부시리가 올라오네, 부시리가. 와. 물고 있습니다, 물고 있어. 와. 물고 있네, 물고 있어. 힘을 씁니다. 용치는 아닌 것 같고. 상사리가 그러네, 상사리가.
아, 오늘 감성돔을 한 두세 마리는 좀 볼 줄 알았는데 좀 아쉽긴 아쉽네요. 그래도, 어, 상사리들이, 예, 심심치 않게 물어주니까 낚시가 지루하진 않습니다. 자, 참 기가 막히죠. 철수 시간 다 되니까 이제 물이 잘 갑니다 이제. 자, 오늘 사십오 센티미터급 어, 참돔, 그리고 부시리, 감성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감성돔 한 마리, 그리고 상사리 여러 마리들하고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. 아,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이제 감성돔 시즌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릿수로 하는 감성돔 낚시가 시작될 것 같은데, 돌돔 낚시는 오늘 좀 빨리 접을 것 같습니다. 빨리 접고 감성돔 낚시로 빠르게 전환해서 감성돔 낚시로, 어, 계속 아마 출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좀 소소하게 손맛 많이 보고 갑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물때 한번 맞춰서, 어, 좋은 영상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낚시 이것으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